안녕하십니까. 타블라라사 대표, 에이든 여행지도의 대표 이정기입니다. 홍콩 여행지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홍콩 여행지도도 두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홍콩 그 침사추이 지역과 어, 이쪽 그 홍콩 섬의 윗부분이 있는 이런 상세지도, 그리고 홍콩 섬과 구룡반도와 란타우 섬과 마카오까지 나오는 홍콩 전체 여행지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홍콩 상세지도를 보시면 음, 홍콩에 가실 때 대표 음식, 뭐 딤섬, 완탕면, 콘지, 훠궈, 베이징덕, 에그타르트, 뭐 홍콩식 토스트, 이런 정보들을 미리 한번 읽어보고 어, 여행지나 음식점을 고를 때 이거 기준으로 좀 골라보는 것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요리가 어떤 식으로 돼 있고 뭐 먹어보면서 궁금하잖아요. 어떤 요리가 어떻게 돼 있는지 그런 부분들도 어, 들고 다니면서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공항에서 시내까지 가는 방법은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고속철도선을 타는 방법, 공항버스를 타는 방법, 택시를 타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고속철도선은 운행 간격은 십 분 간격으로 있고요. 운행 시간은 다섯 시 오십 분부터 새벽 한 시 십오 분까지 있습니다. 네, 구룡역까지는 십구 분 걸리고 홍콩역까지는 이십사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어, 고속철도선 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홍콩의 교통수단에는 엠알티, 트램, 버스, 택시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는 필요하실 때 골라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하철 노선은 이렇게 색깔과 지하철 노선 명으로 표시를 해두어서, 어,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전체 지도로, 어, 홍콩 전체 지도로 보시면 일단 뭐 홍콩이라고 하면 가장 많이 가는 지역이 결국은 뭐 본섬의 침사추이, 그리고 홍콩섬의 상단 부분, 샹완, 센트럴, 원차이, 코즈웨이베이 이렇게 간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빅토리아 피크를 또 많이 가서 홍콩의 그 멋진 빌딩숲을, 빌딩숲 전망을 볼 수 있는 피크타워에 많이 가고요. 그리고 에버딘의 해안 산책로나 리펄스베이의 해변, 뭐 쇼핑몰, 그리고 스탠리, 그리고 세고 이렇게 많이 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이런 남화섬이라든지 뭐 이런 섬들도 많이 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홍콩 공항에 도착하면 아까 이제 그 공항 철도를 타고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이제 이 라인이 공항 철도 라인이에요. 이 라인이.
이 초록색 라인이 공항철도 라인이고, 이걸 쭉 타고 오다 보면 내리는 데가 구룡, 까오롱이죠. 이 구룡역과 이 홍콩역, 이 두 군데서 내릴 수가 있어요. 바로 침사추이로 가시려면 구룡역에서 내리면 되고, 이쪽 그 홍콩섬에 도착하시려면 홍콩역 종점 지역에 도착을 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침사추이, 셩완, 센트럴, 완차이, 코즈웨이베이 이렇게 많이 가고요. 이쪽에 디즈니랜드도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에 디즈니랜드 없잖아요. 그래서 디즈니랜드, 어, 예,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기에는 뭐 토이스토리랜드, 어드벤처랜드, 뭐 판타지랜드 이렇게 구석구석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굳이 더 이상 설명은 안 드려도 잘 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어, 요즘에는 이 마카오 지도도 별도로 만들어 두었는데요. 요즘에는 마카오만 별도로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홍콩 여행 하시다가 여행 기간을 좀 뭐 오 박 이상 이렇게 잡으셨으면 마카오 하루 이틀 갔다 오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가실 때는 어, 이런 샹완 페리터미널에서 마카오 페리터미널까지 페리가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 이쪽에 보시면 샹완 페리터미널이 있어요. 여기는 홍콩역 바로 앞에 있죠. 그래서 여기서 어, 페리를 타고 이렇게 쭉 이동을 하시다 보면 이쪽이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쭉 이동하다 보면 이쪽 마카오 페리터미널에 도착을 합니다. 마카오 페리터미널에서 마카오의 중심, 중심지인 이쪽 그 세, 세나도 광장, 여기에는 세인트폴 성당 유적도 있고 뭐 성 도미니크 성당도 있고 광장도 있고 있습니다. 이쪽에 가는 방법은 버스 삼 번, 이십팔 비번, 십 번, 삼십이 번 버스를 타면 됩니다. 그리고 직접 마카오에 오시는 분들은 공항에 도착하게 되는데 여기 마카오, 마카오 국제공항이 있어요. 국제공항에서, 어, 엠 원 버스를 타면은 이렇게 쭉 이동을 하셔가지고 이 버스 환승센터까지 내리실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육백 미터만 걸어가면 세나도 광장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마카오는 이렇게 섬 두 개로 되어 있고요. 왼쪽엔 마카오 반도, 우측에는 뭐 코타이, 타이파, 콜로안 이렇게 나눠져가 있어요. 코타이 지역은 호텔이 좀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고요. 콜로안은 해안 마을, 뭐 빌리지, 뭐 성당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 전체적인 홍콩 지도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홍콩 상세 지도는 음, 이쪽에서 보시면 침사추이와 이 홍콩 섬의 윗부분만을 자세하게 놨어요. 뭐 맛집이라든지 쇼핑 스팟이라든지 뭐 타야 될 것들이라든지 액티비티라든지 이런 것들을 적어놨기 때문에 어, 이쪽 부분은 이 홍콩 상세 여행 지도에서 참고를 하시고 나머지 여행지는 이쪽, 이쪽 지도에서 어, 전체적으로 어, 지하철 노선이나 버스 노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홍콩 상세 지도를 볼게요. 여기도 지하철을 내리면 워낙 인구 밀도가 높은 곳이기 때문에 어, 지하도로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지하도로 핑크색으로 표시를 해놨죠. 그리고 뭐 오사카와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어, 출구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출구 번호를 이렇게 다 적어뒀기 때문에 몇 번 출구로 가면은 뭐 어느 방향으로 나온다는 이걸로 좀 전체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침사추이에는 뭐 캐머런 로드, 그랜빌 로드, 킴벌리 로드 뭐 이렇게 길들이 좀 있는데요. 레스토랑, 카페도 있고 쇼핑거리도 있고 뭐 유럽풍 레스토랑이 모여있는 맛집거리도 있고 이렇게 거리들로 되어 있습니다. 어, 몽, 몽콕 쪽으로 쭉 올라오다 보면 야우마테라는 그 데도 있고요. 몽콕도 있습니다. 몽콕에는 몽콕 야시장이 유명하죠. 그래서 야시장을 보고 싶으면 이 몽콕역에서 내리시면 되고요. 어, 이쪽 침사추이 그 역하고 야우마테역 사이에 템플 스트리트가 있어요. 이쪽에도 야시장이 있어요. 이쪽에는 음, 뭐 여러 가지 소품들이 있는 소품샵들이 좀 많이 있고요. Spicy crab이라고 하는 양념게 요리와 해산물 꼬치, 에그 롤, 소시지 등 이런 먹거리들도 굉장히 유명하다고 합니다. 뭐 이런 홍차 파는 곳이라든지 딤섬 파는 곳이라든지 뭐 누들, 국수 파는 곳이라든지 뭐 구분을 다 해놔서 어, 오늘 어, 오전에는 뭐 먹어야 되겠다, 어떤 컨셉으로 먹어야 되겠다 그러면 지도 보시면서 고르시면 됩니다. 홍콩 하면 생각나는 게 막 빌딩들이 엄청나게 그 이 바다를 배경으로 있는 그 장면 사진을 많이 찍으시잖아요. 그 부분이 이쪽 그 스타이 거리예요. 스타이 거리에서는 뭐 이소룡이나 매염방 등 홍콩 스타들의 동상과 핸드 프린팅이 전시되어 있어요. 그리고 야간에는 이쪽 그 Symphony of Light가 이쪽 반대편 배경으로 이렇게 펼쳐지거든요. 그래서 매일 오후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무료로 개최되니까는 이쪽 지역에서 어, 저녁 여덟 시에 어, 화려한 레이저 쇼를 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번 다 보시니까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어, 알아서 잘 찾으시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이쪽이 여기까지 스타이거리고요. 왼쪽으로 가면은 여기 시계탑, 천구백구십 년도에 진행한, 어, 지어진, 어, 거대한 시계탑도 있고요. 그리고 뭐 Symphony of Light를 레이저 쇼를 이쪽에서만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이쪽에서도 쇼를 감상할 수 있는 명당 자리가 또 있고요. viewing deck라고 있습니다. 하버시티에는, 어, 홍콩 침사추이 지역에 있는 대형 쇼핑 복합단지거든요. 이쪽에 저녁에 가야 되니까는 이쪽에서 쇼핑도 하고 음식도 먹고 하다가 이쪽으로 이동을 하셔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홍콩 구룡반도에서 그 홍콩 섬까지 그 스타페리 터미널, 스타페리를 이용해서 이게 십오 분 간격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뭐 이렇게 지하철을 타고 들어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색다른 경험을 통해서 배를 타고 이동하실 수 있다는 것 좀 알아주시면, 어, 여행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거 홍콩에는 이렇게 트램이 다녀요. 트램 경로도 이렇게, 어, 쭉 표시를 해놓고 트램 지하철역도 이렇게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어, 어디서 차서 어디, 어느 정도에서 내리면 되겠다 좀 감 잡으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높은 빅토리아 피크를 많이 가잖아요. 굉장히 높은 전망, 뭐 사진으로 보신 적 있죠. 어, 여기를 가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 저 큰 홍콩 여행지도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잘리니까. 빅토리아 피크는 미니버스 일 번과 십오 번을 타고 버스를 타면 되는데요. 여기 그 홍콩역 앞에 그 버스들의 정류소라고 할 수 있는 익스체인지 스퀘어 버스 터미널이 있어요. 이쪽에서 십오 번 버스를 타면 십오 번 버스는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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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이게 꾸불꾸불한 길을 돌아서 이렇게 도착하게 됩니다. 미니버스는 이 아이에프씨몰 그 일 층에 빅토리아 피크행을 타면 되는데요. 일 번 버스를 타면은 이쪽 라인으로 이렇게 좀 더 빠르게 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일 번 버스를 타고 오는 방법, 십오 번 버스를 타고 약간 돌아서 오는 방법, 그리고 피크 트램을 타고 트램을 타고 이제 피크타워까지 올라오는 방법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피크타워는 전망대가 설치한 복합 쇼핑몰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그러니까 스카이 테라스 사이팔이라는 전망대도 있고요. 마담 투소 뮤지엄, 갤러리, 쇼핑몰, 레스토랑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빅토리아 피크에는, 어, 피크는 오백육십 미터의 그 산봉우리거든요. 그리고 홍콩의 아름다운 야경을, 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다시 홍콩 여행지도로 넘어오면 빅토리아 피크에서 전망을 보시고 도보로 이렇게 이동을 하시다 보면 리가드 로드 전망대라고 홍콩 야경을 촬영하기에 적합한 전망대가 또 있어요. 이십, 삼십 분 정도 산길로 걸어, 어, 올라가면 볼 수 있으니까는 꼭 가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홍콩의 그 유명한 에스컬레이터죠. 어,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라고 이쪽 센트럴 지역과, 어, 이쪽 지역을 잇는 세상에서, 세계에서 가장 긴 팔백 미터의 에스컬레이터입니다. 그래서 이 에스컬레이터 길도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이쪽 지역에서 유명한 거리는 이 헐리우드 로드인데요. 서양 문화와 결합된 어떤 골동품 거리로 좀 유명을 하고요. 이국적인 레스토랑과 카페, 바 등도 유명합니다. 이렇게 거리가 있고 이쪽 소호 지역도 유명하거든요. 이쪽에서는 뭐 기념품점, 옷가게, 레스토랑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중요한 거리들은 이렇게 핑크색으로 표시를 해뒀으니까는 조금 더 주의 깊게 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식점을 고르실 때 그 한눈에 들어오지 않아서 이렇게 이제 아이콘으로 딤섬, 애프터눈 티나 차, 게 요리, 새우 요리 뭐 이렇게 아이콘으로 좀 다 만들어 두었어요. 밀크티, 그 아이콘만으로 찾을 수 있도록 쉽게 돼 있으니까는, 어, 이걸로 검색하셔도 되고, 그리고 우리가 많이 가는 스타벅스, 맥도날드, 그리고 프랜차이즈 이런 것도 검색을 뭐 해놨으니까는, 어, 이런 지도 위에 있는 아이콘 주의 깊게 잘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그 스팟의 개수만도 사백 개가 넘고요. 그 텍스트가 오 포인트로, 어, 굉장히 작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읽을 수 있는 수준이에요. 읽을 수 있는 수준으로 작게 돼 있는데 가이드북 백 페이지 이상의 컨텐츠를 담고 있어요. 사진만 여기 안 들어갔다 뿐이지 컨텐츠를 다 담고 있기 때문에 사진은 네이버 검색하면 다 나오잖아요. 그리고 특정 위치를 찾기 위해서 현지에서 찾는 데는 구글 지도를 결국 쓰셔야 되잖아요. 그거 이외에 전체적으로 보거나 전체적으로 여행지를 찾거나 음식점을 찾거나 그거에 대한 설명을 보거나 할 때는 이 지도가 굉장히 유용할 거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무겁게 가이드북 들고 다니시지 마시고 지도 두 장만 딱 들고 홍콩 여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든 여행지도 대표 이정기였습니다.